자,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하나님께 붙들리지 않으면 with 탄산과 풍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 10월 초에 국군의 날이 있었습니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기서 공연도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퀴즈를 하나 내고 오늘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퀴즈는 무엇이냐면요, 지금 대한민국 군인, 국군의 군인의 명수는 몇 명일까요? 2023년도 기준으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도 맞추셔도 됩니다. 아시면은. 네, 몇 명일까요? 7만 명? 50만 명? 비슷했는데 틀렸어요. 거의 뭔가 알고 있는 친구 같아요. 네. 자, 또 48만 명. 아깝게 아닙니다. 네, 우리 여기 많이 했으니까. 자, 몇 명일까요? 틀렸습니다. 아쉬워요. 자, 우리 40 몇 명이요? 7만 명. 정답입니다. 네, 우리 정답을 맞힌 친구에게 큰 박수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상은 없습니다. 네, 명예를 얻었어요. 네, 정답은요 47만 명입니다. 2023년도 기준으로 47만 명입니다. 그런데 우리 국군의 수를 몇 명으로 정하고 있냐면은 50만 명으로, 아까 우리 친구가 이야기해줬던 것처럼 50만 명으로 맞추려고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숫자를 세워가지고 우리 군인 숫자를 세어봤을 때, 아, 50만 명 정도면은 너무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은 인원이니 이 인원을 맞추려고 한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숫자를 세는 것 어때 보이세요? 우리가 나라를 지키는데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지 않으시나요? 네, 그렇게 목사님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나라의 군인이 얼마인지를, 우리의 국력을 알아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옳다고 생각하는 것과는 반대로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군인의 숫자를 세웠다가 하나님께 벌을 받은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누구의 이야기인지 혹시 알고 있을까요? 우리가 계속해서 듣고 있는 바로 다윗 왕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인구 조사를 한 게 처음도 아닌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해서 군대를 몇몇 명이라는 것을 알게 센 것을 가지고 혼을 내셨을까요? 우리가 그 말씀을 함께 들어보고요. 우리가 똑같은 것을 했을 때 하나님께 혼나지 않을 수 있는 그 방법을, 실수하지 않을 수 있는 다윗 왕처럼 실수하지 않을 수 있는 그 방법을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제 점점 다윗 왕의 초기 때와는 다르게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 왕도 하나님께 우리가 기억하는 그런 춤추는 참 예배자의 모습, 멋진 모습이 아니라 점점 더 실수를 하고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 왕의 모습을 통해서 다윗 왕에게 알려주시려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시려고 다윗 왕에게 어떤 것을 허용하시냐면은 다윗 왕이 인구조사를 하도록 허용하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이렇게 허용하셨다는 것은 그것을 놓아주셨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 다윗 왕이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 튀어나온 것이죠. 그래서 신하들을 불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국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한번 인구조사를 해보도록 하여라 라고 하니까 신하들이 깜짝 놀랍니다. 왜 깜짝 놀랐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왕이시여, 우리가 언제 전쟁에 나갈 때 우리의 군사가 몇 명인지를 의지해서 나갔습니까? 하나님께서 전쟁이 필요하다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면 이기게 하실 것이고, 만약에 왕에게 이 백성들이 부족하다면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얼마든지 많게 해주실 텐데 왜 인구조사를 하라고 하시는 겁니까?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옳은 말인데요. 하지만 다윗의 귀에는 그 말이 들리지 않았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지금 해야겠다는 그 결심대로 인구조사를 명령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온 땅을 돌아다니면서 인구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군대가 몇 명이 나왔냐면은 인구조사를 해서 이스라엘에는 80만, 유다에는 50만 명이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보다 많아요, 적어요? 훨씬 많아요. 그런데 뭐 비교할 수는 없겠죠. 우리는 인원이 적은 대신 더 강한 무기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조사한 인원의 수를 듣자마자 다윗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이런 마음이 든 거예요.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인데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했구나. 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했구나. 내가 이 인구 조사를 하면 안 됐는데 내가 바보 같은 일을 하였구나. 우리가 함께 읽었죠. 바보 같은 짓을 하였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신하들이 이야기했던 것의 말에 틀린 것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우리가 이것을 알고 있다고 해가지고 다른 사람과 전쟁에서 무난하게 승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지 승리할 수 있는 것인데, 다윗의 평생의 삶 가운데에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인데 내가 정말 쓸데없는 짓을 했구나, 내가 정말 바보 같은 짓을 했구나, 잘못을 저질렀구나 라는 것을 다윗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명백한 교만한 마음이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갓이라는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다윗에게 무엇을 선택하게 하시냐면은 너의 잘못에 대한 책임을 어떻게 질 것인지, 어떤 벌을 받은 것인지를 세 가지로 선택하라고 하십니다. 결국 그것이 모두 백성들이 받는 것이고 주위의 사람들이 피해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 슬프고 어려운 일이었겠지만 다윗은 선택을 하였고, 사람들에게 그런 전염병이 퍼져서 아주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는 그런 비극적인 결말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구 조사를 한 게 처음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똑같이 인구 조사를 하였지만 그것을 가지고 오늘 다윗을 벌하셨어요. 혼내셨고, 여러분, 우리도 똑같은 일을 매일 반복해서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과 멀어진다면은 오늘 다윗처럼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 그것이 나의 죄로 인하여, 나의 교만한 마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어떻게 매일매일 똑같은 것을 하거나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이것이 싫어하시는 것인지 아니면은 이게 하나님께 혼나는 일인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원리를 기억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기를 원하는 첫 번째입니다. 함께 화면을 보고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목사님이 탄산음료를 가져왔습니다. 펩땡인데요. 네, 이것을 가져왔어요. 근데 목사님이 이렇게 탄산음료를 막 흔들면 어떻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것을 이렇게 막 흔든 다음에 제가 막 이 친구들 앞에서 이걸 이렇게 팍 하고 열면은, 그리고 친구들 이렇게 대면서 팍 하고 열면은 터져버리고 말겠죠. 여러분, 목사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게 바로 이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언제든지 터지지 않을 수 있는 안전한 사람이어서 죄를 짓지 않았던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이 탄산을 아무리 흔들어도 뚜껑만 열지 않으면, 뚜껑만 잘 닫혀 있으면 이렇게 터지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을 꽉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다윗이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과 멀어지고 그리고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멀어지자 하나님께서 그것을 놓으신 거예요. 그냥 허용하신 겁니다. 그러자 바로 다윗이 어떻게 하였죠? 똑같은 짓이지만 마음의 그 악한 의도로 죄를 터뜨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탄산의 원리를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니고 이제 소년부 친구들 정도 되면은 교회에서 원하는 모습들 그리고 교회 생활에 너무 익숙해졌기 때문에 뭐 이야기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매일을 이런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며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딱 닫혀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내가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멀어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거를 터뜨리면 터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우리 답 맞힌 친구 누구죠? 네, 우리 이거 이따 끝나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참 나중에 드셔야 돼요. 알겠죠? 네. 자, 우리가 다윗의 모습을 보면은요, 그렇다는 거예요. 다윗이 잘나서 그동안 승리했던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꼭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승리하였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수 있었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원리는요, 이것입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고 외쳐볼까요? 시작! 네, 바로 풍선의 원리인데요. 여기 풍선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이 풍선을 한번 불어볼게요. 아, 어지러워. 네, 자, 여기 풍선이 있는데요. 목사님이 이렇게 풍선을 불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잡고 있습니다. 이 잡고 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되는 두 번째 원리는요, 이 풍선의 원리입니다. 목사님이 이 풍선을 이렇게 붙들고 있기 때문에, 꼭 붙들고 있기 때문에 풍선이 어디로 떠나지 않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제가 이 풍선을 놓아버리면 어떻게 되죠? 네, 풍선을 놓으면은 이렇게 마치 어디로 튈지 모르는 문제아처럼 이렇게 풍선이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매일매일을 이렇게 죄 가운데 터지지 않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께 붙들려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을 때 정말 멋있는 참된 예배자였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저 골리앗과 싸우기도 했고요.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모습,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춤추는 멋진 참 예배자였습니다. 하지만 이 다윗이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 오늘의 모습처럼 나도 모르게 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목사님에게 여기 이렇게 핸드폰이 있고요. 그리고 그 핸드폰에는 유튜브 쇼츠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책은 저 어디 구석에 있어요. 그럼 목사님이 성경책의 영향을 많이 받을까요? 이 유튜브 쇼츠의 영향을 많이 받을까요? 목사님인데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그쵸? 이 쇼츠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목사님이 어느 날 이 유튜브 쇼츠를 보고 있었는데 이 쇼츠를 보다가 시계를 보니까 30분이 지났어요. 오! 뭐야, 30분이나 지났네? 그리고 나서 조금만 더 보고 꺼야지라고 해서 유튜브 쇼츠를 봤는데 얼마나 더 봤을까요? 막 시간이 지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지 세상에 붙들려 있는지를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잡으신 그 손을 우리가 놓치게 된다면은 우리는 마치 풍선이 어디로 갈지 모르는 것처럼 막 흔들리는 그 죄 가운데에, 세상의 유혹 가운데에 막 흔들릴 수밖에 없는 우리라는 것을 꼭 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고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사람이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으면 그는 열매를 많이 맺는다. 그러나 뭐라고요? 그러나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실 때에 너네가 나 떠나서는 밥도 못 먹어. 너네가 나 떠나서는 뭐 화장실도 못 가고, 너네가 나 떠나서는 돈도 벌고 아무것도 못해 라고 이야기하신 것일까요? 그것도 모르고? 아니죠. 여러분, 우리 친구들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신 것이 학교도 못 가고 아무것도 못한다는 말로 말하신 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그렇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탄산을 죄를 터뜨릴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옳은 결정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이라는 것, 우리 친구들도 다 잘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말의 의미를 말이죠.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멋졌던 모습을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었던 다윗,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어 다윗을 딱 붙잡고 계셨던 그 다윗의 모습을 기억합시다. 그렇게 붙들려 있을 때 다윗은 참 멋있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참된 예배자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의 곁을 떠나시고 다윗에게 그것들을 허용하셨을 때 다윗은 죄를 터뜨렸고요. 그리고 또 어디로 갈지 모르는 풍선처럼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도 모른 채 아무리 신하들이 이야기를 하여도 그 죄의 길을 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죄를 짓고 나서야 아, 내가 하나님께 바보 같은 짓을 하였구나 라고 깨닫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을 그래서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붙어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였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없이는 올바른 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들을 만날 때 매일 똑같이 만나는 것처럼 만나지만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 않으면 내가 그 친구를 나쁘게 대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매번 똑같이 학교를 가지만, 그리고 교회를 가고 친구들을 만나고 가족들과 지내지만 매일 하나님께 붙들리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든 터질 수 있는 탄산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께 붙들려 있지 않으면 언제든 날아가 버릴 수 있는 풍선과 같은 존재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 가운데서 아이들을 잘 교육하기 위해서는 매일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우리가 세상의 소리에 흔들려서 그저 좋은 부모, 신앙이 아닌 그저 좋은 부모로서만 아이들에게 역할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고 매일을 말씀 가운데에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친구들에게 제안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것입니다. 자, 오늘 새 것이 나왔는데요. 한 구절 묵상 11월 12월 호가 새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는 무엇이 있죠? 바로 이 어묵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한 구절 묵상과 그리고 어묵의 본문이 매일매일 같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네, 우리 한 구절 묵상에 나오는 본문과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하는 어묵의 본문이 같습니다. 그러니 가정에서도 아이들과 함께 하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부모님과 함께 하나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내가 하나님께 잘 붙어 있는지, 예수님께 잘 붙어 있는지, 붙들려 있는지 그것을 점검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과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렇게 하기를 결단하는 부모님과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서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하나님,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세요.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붙들려 있지 않으면은 우리는 언제든 실수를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더 가까이 하지 않으면 세상의 소리, 친구의 소리, 언제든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분노라든가 아니면 우리 안에 있는 억울함이라든가 우리 안에 있는 나쁜 마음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내가 내 성격대로 하나님께 붙들어주지 않으시면 나는 죄를 터뜨릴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오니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함께 우리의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님, 하나님 혼자서는 아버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예수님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우리를 언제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기쁨의 자리 가운데에, 은혜의 자리 가운데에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님을 붙잡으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살아가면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겪는 많은 상황들 가운데에서 우리는 그 상황을 우리의 경험대로만, 하나님 우리의 능력대로만 나아갈 때는 아버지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아버지 꼭 붙잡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듯이 하나님, 저도 언제든지 죄를 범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나아갈 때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의 능력이 되시며 우리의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 등불을 비춰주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과 부모님들 가운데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나의 목자 되신 주님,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나의 목자 되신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무엇이 아니라 말씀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의지하며 구하며 기도로 나아갈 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매일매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과 부모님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그 주님 앞에 날마다 순간순간 주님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의 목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놓아주시면은 하나님 우리는 언제나 죄를 터뜨릴 수밖에 없는 탄산 같은 존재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소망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풍선처럼 날아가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붙들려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오직 하나님께 붙들려 춤추는 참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결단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소년부 친구들과 부모님들과 선생님들과 모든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